관리인 해임 사유가 되는 형사범죄 대부분은 돈 문제입니다. 업무상 배임죄는 타인 사무를 처리하는 업무를 맡은 자가 임무에 위반하여 이익을 챙기는 범죄입니다. 주차장 등 공용 부분을 임대하면서 임대료를 시세에 비해 싸게 책정하거나 청소용역 계약을 체결하면서 시세에 비해 비싸게 책정하는 수법이 대표적입니다. 임차인이나 용역업체에 이익을 주면서 관리단에 손해를 끼치는 일이죠. 이런 용역계약 과정에서는 관리인도 리베이트를 받는 게 일반적입니다. 이런 리베이트가 끼어들면 관리비는 당연히 비싸집니다. 청소용역업체는 리베이트에 쓴 돈을 관리비에서 뽑으려 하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관리인 해임 청구 사유로서 업무상 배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구체적인 관리인의 행위가 업무상 배임에 해당하는지 궁금하시면 부종식 변호사 사무실 공이 삼사칠칠 칠공공육으로 연락주세요.